인생의 짜릿한 흥취란 새로운 일을 하는 데 있다. 잭 캔필드가 쓴 내 영혼을 위한 닭고기 스프에 다음과 같은 말이 나온다. 웃는 건 바보스럽게 보일 위험이 있다. 눈물을 흘리는 건 감상적인 사람으로 보일 위험이 있다. 누군가에게 손을 내미는 건 남의 일에 휘말릴 위험이 있다. 감정을 드러내는 건 자신의 참모습을 들킬 위험이 있다. 대중 앞에서 자신의 기획과 꿈을 발표하는 건 그것들을 잃을 위험이 있다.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되돌려받지 못할 위험이 있고 산다는 것은 죽을지도 모를 위험이 있으며 시도를 하는 건 실패할 위험이 있다. 하지만 위험에 뛰어들지 않으면 안 된다. 인생에서 가장 위험한 일은 아무런 위험에도 뛰어들지 않으려는 것이다. 아무런 위험에도 뛰어들지 않는 사람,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가질 수 없으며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다. 삶이 지루하게 느껴지는가? 새로운 활력과 흥취를 느끼고 싶은가? 지금 새로운 위험에 뛰어들어 보자.